이란 이라크 전쟁이 한창이던 1982년 이라크 공군은 이란 내 주요 산업시설로 전투기들을 투입했습니다. 이때 이라크 공군의 전투기들엔 소련제 전투기 미그23, 미그25 기체들도 있었는데요. 특히 미그25 같이 속도가 매우 빠른 기체는 탐지 및 교전 조건이 까다로워 요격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던 비장의 무기가 있었죠. 바로 미군으로부터 도입한 장거리 요격기 F-14 톰캣이었습니다. F-14 톰캣은 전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해 AWG-9 레이더로 적기들을 탐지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탐지에 걸린 적기들을 AIM 피닉스 미사일로 다수 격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공포스러운 것은 이라크 파일럿 대부분이 미사일이 접근해오고 있다는 것 자체를 인식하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사실 톰캣이 발사한 미사일 AIM-54 피닉스는 발사 직후 요격 마지막 단계에 들어서기 전까지 자체 레이더가 켜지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요격 중간 단계에서는 적기의 레이더 경보 수신기에 거의 포착되지 않았던 것이죠. 쉽게 말해 이라크 파일럿들은 미사일이 아주 가까이 접근했을 때 알아차리거나 아니면 아예 인식조차 못하고 요격당했던 것입니다. 이는 이라크 파일럿들에게 엄청난 공포심을 심어주었죠. 이 때문에 톰캣의 등장 이후 이라크 공군은 항공 전략을 대폭 수정해야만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 해군의 장거리 요격기 F-14 톰캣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960년대 중반 미 해군의 최우선 목표는 바로 함대 방공이었습니다. 함대 방공이란 항공모함 전단을 노리는 적을 멀리서 요격해 공격받는 상황을 원천 차단하는 방어 개념을 말하는데요. 미 해군이 이를 최우선 목표로 삼은 이유는 바로 소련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소련은 장거리 폭격기와 대함 순항미사일을 빠르게 개발하고 있었죠. 이에 대응하기 위한 미 해군의 전략은 바로 장거리 요격기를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멀리 있는 표적을 먼저 탐지하고 미사일을 먼저 발사할 수 있는, 더 나아가 여러 표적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요격기를 개발하고자 했죠. 사실 지금 다루는 F-14 톰캣은 탄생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미 해군은 장거리 요격기로 F-14가 아닌 F-111B를 개발하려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시 국방장관이던 로버트 맥나마라는 미 공군과 해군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체를 만들길 원했습니다. 결국 F-111B는 개발되긴 했으나 미 해군이 원하는 조건으로 개발되지는 않았죠. 미 해군이 원한 요격기는 항모에서 운용 가능하면서도 무엇보다 안정성과 조종성이 확보된 비교적 컴팩트한 기체였습니다. 하지만 F-111B는 사이즈도 크고 항모에서 운용하기도 어려웠죠. 결국 해군은 차기 함대 방공 전투기 개발이라는 목표로 VFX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특이한 점은 기체의 구조보다는 부속품인 레이더와 장거리 미사일에 더 초점을 맞췄다는 것인데요. AWG-9 레이더와 AIM-54 피닉스 장거리 미사일을 중심에 두고 기체를 설계하고자 한 것입니다. 단순한 장거리 요격기가 아닌 함대 방공 시스템의 중심에 서는 기체를 만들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정작 더 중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항모에서 운용하기 수월한 기체, 즉 함재기로 개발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함재기이자 장거리 요격기로 개발한다는 것은 엄청나게 어려운 설계를 요구했습니다. 항모 이착함을 위해선 저속 안정성과 큰 양력이 필요했는데 장거리 요격을 위해선 반대 성격인 고속 성능, 고고도 성능, 강한 항속이 필요했던 것이죠. 즉 모순되는 점이 너무 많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 이에 대한 해답도 있었는데요. 그 해답 중 하나가 바로 날개 각도를 바꿀 수 있는 가변익 구조였습니다. 날개를 펼치면 이착함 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었고 날개를 접으면 고속 고고도 성능을 확보할 수 있었으며 항력 감소도 얻을 수 있었죠. 가변익 구조로 설계의 해답을 얻은 미 해군. 하지만 정작 문제는 다른 곳에서 터졌습니다. 미 해군은 F-14에 최신 엔진을 장착하고 싶었지만 엔진 개발 지연과 예산 문제로 실현하지 못한 것이죠. 결국 F-14 초기형 모델은 TF-30 계열의 엔진을 장착했는데 이로 인해 초기형은 추력, 반응성, 신뢰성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후 F-14A 플러스부터 F-120 엔진을 장착하면서 이러한 문제에서 상당 부분 벗어날 수 있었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미 해군만의 장거리 요격기 F-14 톰캣이 개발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톰캣의 무장체계를 간단히 알아볼까요? 전에도 언급했듯이 핵심은 AWG-9 레이더와 AIM-54 피닉스 장거리 미사일이었지만 다른 무기들도 사용했습니다. 중거리 요격용 미사일로는 AIM-7 스패로우, 근거리 요격용 미사일로는 AIM-9 사이드와인더를 사용했죠. 미사일 고장이나 긴급 회피 사태를 고려해 M61A1 발칸 기관포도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추가로 F-14B형 이후부터 일부 공대지 무장 운용이 가능해졌고 본격적인 공대지 임무는 이후 더 개량된 모델부터 수행했죠. 결과적으로 F-14는 장거리, 중거리, 근거리 미사일과 기관포를 운용할 수 있었고 개량을 거치며 공대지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기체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애초에 함대 방공이라는 뚜렷한 목표로 설계된 기체였기 때문에 이런 무장체계를 갖출 수 있었던 것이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탄생한 F-14 톰캣은 1970년에 초도 비행에 성공해 이후 1970년대 중반부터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먼저 처음엔 함대 방공 임무를 수행했죠. 좀 더 이 임무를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소련의 장거리 폭격기 Tu-95 같은 기체가 함대에 접근하는 것을 막는 임무였습니다. 즉 실제 교전보다는 상시 요격 대기 임무를 수행한 것이죠. 직접 전투를 치른 것은 아니지만 톰캣은 억제력 그 자체였기 때문에 이 임무를 잘 수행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의외로 미군보다는 미국으로부터 F-14를 도입한 이란 공군이 먼저 톰캣을 실제 전장에 투입했는데요. 1980년부터 8년 동안 지속된 이란 이라크 전쟁에 대량 투입했기 때문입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당시 톰캣은 이라크 공군을 상대로 상당한 전과를 만들어냈는데요. 말보단 수치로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란 공군의 기록에 따르면 톰캣이 적기를 무려 70대 넘게 요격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130대 요격 기록 중 절반이 넘는 수치죠. 하지만 이는 이란 공군의 과장된 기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스트리아의 군사연구자 톰 쿠퍼나 이란계 군사저술가 비숍의 주장에 따르면 총 요격 기체는 약 30대이며 그중 25대 정도를 톰캣이 요격했다고 하죠. 물론 이렇게 봐도 상당한 전과인 것은 맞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전과를 세움과 동시에 손실률도 무척 낮았다는 것인데요. 전투 손실은 약 4대로 추정되며 이외에 손실된 기체들은 모두 사고와 정비 불량 등의 부수적 이유로 손실되었습니다. 총 출격 횟수는 약 2,500회로 출격 대비 손실률이 무척 낮았던 것이죠. 적기를 수십 기나 요격한 톰캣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손실률을 기록한 것입니다. F-14 톰캣은 이라크와 악연이라도 있는 것인지 미국과 이라크의 전쟁, 걸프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당시 운용된 F-14 편대는 약 6개 대대나 되었으니 상당히 많은 기체가 투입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총 출격 횟수는 4,000회 이상을 기록했는데 이는 미 해군이 운용한 전투기 중 상위권에 속하는 수치죠. 여기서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톰캣이 이라크 전투기를 여럿 격추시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톰캣은 걸프전에서 이라크 전투기를 단 한 대도 격추시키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황당하게도 격추시킬 전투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수의 이라크 파일럿들이 미군과 싸우기보단 이란으로 탈출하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애초에 전쟁 초반부터 미군이 너무 압도적이었기에 승산이 없다고 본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활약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걸프전 당시 항공정찰 임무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이죠. TARPS라는 정찰 포드를 장착하고 임무를 수행했는데 제트기자 장거리 2인승 구조까지 갖춘 톰캣에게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적의 방공망을 피해 목표 상공지역을 빠르게 통과하면서 전장을 촬영하는 임무였죠. 이 정찰 임무를 위해 톰캣은 수천회 이상 출격하며 이라크 방공망과 지상전력에 대한 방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그럼 톰캣은 걸프전 이후 또 어떤 활약들을 펼쳤을까요? 소련이 붕괴되고 함대 방공 임무의 수요가 급감하면서 톰캣은 요격기에서 다목적 전투기로 개조되기 시작했습니다. 표적 제시 포드를 장착하고 레이저 유도폭탄을 운용했으며 이후에는 JDAM 같은 정밀 유도폭탄도 사용했죠. 이는 1990년대 중반부터 전 세계적으로 지역 분쟁이나 대테러전이 급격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톰캣은 보스니아, 아프가니스탄, 이라크에 투입되어 수천 발의 폭탄을 투하하곤 했죠. 이 시기를 누군가는 톰캣의 두 번째 전성기라 하는데 확실히 폭탄을 마구 쏟아붓는 모습이 대단했습니다. 더불어 앞서 말씀드린 정찰 임무와 가끔은 근접 항공지원 임무도 같이 수행했죠. 이 시기 톰캣은 미 해군 내에서도 매우 다양한 임무에 투입된 기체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체라 하더라도 현재 미군은 톰캣을 운용하고 있진 않은데요. 그 이유는 기체가 노후화되어 유지비가 폭증했으며 무엇보다 더 신형 기체인 FA-18 슈퍼 호넷으로 대체되었기 때문입니다. 특이한 점은 퇴역한 기체들 대부분이 부품 하나하나 모두 폐기되었다는 것인데요. 보통 미군은 퇴역시킨 기체를 동맹국에 공여하거나 수출하는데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이란도 톰캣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조치 때문에 이란은 부품을 공급받지 못해 톰캣을 운용하기 매우 어려워졌죠. 현재 약 10대 정도만 정상적으로 운용할 수 있을 거라 추정됩니다. 아무튼 톰캣은 이렇게 대량으로 폐기되어 군대 내에선 볼 수 없으나 다행히 박물관에선 전시용으로 기부된 기체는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플로리다에 위치한 미 해군 항공박물관에 위엄 있는 모습으로 전시되어 있죠. 미 해군의 장거리 요격기 F-14 톰캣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프로펠러 관측기 O1 버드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